여름엔 이렇게 홍시 아이스크림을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. 이 소리 들리세요? 사그락 사그락 사그락. 저는 여름에 이렇게 홍시 얼려놨다가 먹는 재미를 너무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음 시원해. 어우, 홍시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어요. 음. 자, 제가 시원하게 한 입들 끌고 봐드릴 테니까 마음으로 잡숴보세요. 어휴, 꽁꽁 얼어서 잘 안 뜯기집니다. 자, 드세요. 드세요. 홍시 아이스크림. 추, 어우, 맛있다.